위험해. 저만큼 퍼져서 쏘면 저 팩으로 막을 수 없어. 하파씨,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에너지를 대량으로 소비하면 필드를 광역화할 수 있어. 그 에너지는 어디에 있는 거죠? 적의 빔을 흡수하면 돼. 그럼 첫 공격의 대부분은 막을 수 없잖아요. 확인하지. Reflector는 준비되어 있나? 누구냐? Reflector는 완벽하겠지? 그렇긴 한데. 그 위치에서 절대로 움직이지 마라. 잠깐, 넌 누구야? 조심해라. 상공의 고에너지 반응! 이건 다짜고짜 빔발사! 벨리! 괜찮아요. Reflector가 작동하고 있어요. 한 발 더. 굉장해. Reflector에 딱 들어맞는 위치야. 저 빔, 벨리를 공격한 게 아니야. 에너지가 이만큼 있으면 할 수 있겠어. 아이필드 전개다! 다 막아버림. 해냈다! 모든 빔을 막았어! 이제 저 녀석들을 해치우면 안 돼. 그럼 저 기체가 지셀프의 에너지를 각기 전개! 서둘러라! 느려. 오소이! 느려.
分かっている、 ゼロ。
알고 있다. 제로.
ターゲットロックオン。
Target lock on. 근데 쟤네가 저기로 빠졌으면 골치 아플 뻔했어요. 저거 때려잡으러 간다고. 안쪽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빙글빙글 돌고. 대단해. 일격에! 고마워. 덕분에 이 도시를 지켜냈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알고 있어. 저 녀석들을 해치울 때까지 이 싸움은 끝나지 않아. 윙간다무. 히로, 역시 너도 와 있었나? 잭스와 노인가. 우선 눈앞의 위협을 제거한다. 저 날개 달린 녀석도 우리한테 협력해주는 건가? 우아하게 생긴 기체네. 오히려 저쪽이 백조란 닉네임에 더 어울릴지도 모르겠어. 각기의 전달. 저 모빌 슈트와는 몇 차례 교전 경험이 있다. 녀석의 화력에는 주의하라! 타겟 확인. 공격 목표. 아직 보이지 않는다. 조길리아, 캐피털 아미, 마리메이어, 미스루기, 가르쳐다오, 제로. 내가 쓰러뜨려야 할 적, 그리고 내가 찾고 있는 것. 그들이 어디에 있는 건지.
俺はお前たち を止めてみせる。
내가 너희들을 막겠다.
確実に仕留める。
확실히 끝낸다. 연출 너무 힘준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로봇 연출이 아니라 사람 연출에 엄청 공들였는데? 두 번이나 클로즈업 해주다니.
아무리 캐릭터 성우가 이 게임의 팬이라고 해도 그렇지 말이야. <laughs>
ここで私が閃光を上げれば、貴様の動きを封じる。
어이구, 또 맞았어.
次のターゲットはお前だ。
꾀하는군. 다음 타깃은 너다.
仕掛けてきた奴に容赦はしない。
무서워. 공격해오는 녀석은 용서하지 않는다. 네. 전사하면 이게 특진이죠.
ターゲットロー
<laughs>
排除開始。
제거 개시. 야, 거치기에 오랜만에.
何をしている。
와, 데미지.
早く私を支援しろ。
亡霊はおとなしくあの世に帰るがいい。
망령은 얌전히 저 세상으로 돌아가라.
こちらウィンド、メガキャノンを発射する。
이쪽은 윈드. 메가캐논을 발사한다. 윈드는 잭스의 codename입니다. 연출 힘 좀 줬어. 왕. 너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마리메이어군과 싸우던 도중에 알버스로 오게 된 건가? 그리고 그 마리메이어군은 미스루기 황국의 전력이 되었지. 너 히로라고 하는구나. 오늘은 도와줘서 고마워. 여기도 커플링이? 나 뭔가 이상한 말이라도 한 거야? 네. 그 마리메이어군도 캐피털 아미와 조길리아의 전철을 밟은 건가? 처음엔 그들과 함께 있었지만 우리를 억지로 전력으로 삼으려 해서 결별하게 되었지. 그 후엔 미스루기를 이탈해서 추격자와 싸우던 차에 프롬과 합류했다. 내 이름은 잭스 마키스. 오늘부로 너희와 함께하도록 하겠다. 그 마리메이어 군이라는 건 자네들이 원래 세계에서 싸우던 조직인가? 네. 그들은 저희와 달리 적극적으로 미스루기에 빌붙은 모양입니다. 녀석들이 미스루기에 가담한 이유는 그뿐만이 아니다. 히로, 뭔가 알고 있는 거냐? 런닝남, 말해봐. 이 세계로 전이되고 나서 난 미스루기의 수하가 되어 있던 마리메이어군의 공격을 받았다. 그곳을 빠져나온 나는 미스루기에 잠입해서 동향을 살피고 있었다. 그 결과 미스루기의 부하가 된 이기에이는 원래 세계로 귀환하게 해주겠다는 조건으로 녀석들에게 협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지. 뭐라고? 저쪽도 돌려보내줄 수 있었어. 원래 세계로 귀환이라니! 미스루기에는 이계의 문을 열 힘이 있다는 건가?
롤링.
ウフェ、トレーズはもういない。トレーズはお 前が倒したんだ。
트레이즈는 이제 없어. 죽었어.
任務了解。
하지만 내 가슴 속에
直ちに敵機を撃墜する。
하나가 되어 살아가.
排除開始。
뱅글뱅글.
任務完了。
여기까지인가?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말이지. 히로, 너는 마리메이어군과 싸우는 과정 속에서 자신이 전쟁 그 자체가 됨으로써 병사의 혼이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되려고 했지. 전쟁이 없어지면 병사는 살 장소를, 의미를 잃는다. 그래서 나는... 하지만 넌 알게 되었지. 그렇게 한들 비극이란 이름의 역사가 반복될 뿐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난 싸울 의미를 잃었다. 죽을 장소를 찾고 있다면 마음대로 해라. 자폭 스위치를 눌러라. 하지만 여전히 싸움을 멈추지 않고 있는 마리메이어 병사들에게 미래를 보여줄 수 있는 건 우페이, 너밖에 없을 테지. 그래서 여기서 나오자마자 한 번에 전사로서 살 필요 따윈 없다. 사람은 사람으로서 살아가면 돼. 우페이, 목숨을 헛되이 쓰지 마라. 히로, 내 패배다. 그런 말은 무의미하다. 우리는 처음부터 패배자다. 그렇군. 히로, 내가 살 길을 찾는 여행, 너도 어울려줘야겠어. 아, 이러면 조길리아는 무슨 죄야? <laughs> 너무 한 방에 배신하는 거 아니냐? 어? 나왔다. 치, 이쪽이 예상한 것보다 습격이 빠르네. 히로를 통해서 연락을 넣었으니까 바로 원군이 올 거야. 아, 카토르 맞다. 단순한 전력이라면 우리가 해치우지 못할 건 없지만 문제는 저거라고. 저 크기로 추정하건대 아마 저건 대인 소탕 병기겠지. 미스루기는 하는 짓이 엉망진창이라고. 덤으로 그에 따르는 조길리아나 마리메이어도 말이지. 원군이 올 때까지 우리끼리 도시를 지켜낼 수밖에 없어. 이미 각오는 되어 있다. 해보자, 트로아, 카토르! 저 원반을 도시에 들이지 말라고! 그나저나 미스루기 녀석들이 말하던 원래 세계로 돌아가던 방법이란 거 마나를 쓰는 게 아닐까? 가능성 면에서 생각해본다면 그게 가장 유력하겠지. 마나라. 당신은 마종교단의 술사죠? 거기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긴 마나의 힘을 쓰면 도그마와 비슷한 현상을 일으킬 순 있는데. 비슷한 현상? 아마 우리 갈라진 반대쪽 부대에도 이계인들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발생 메커니즘에 있어선 교단의 도그마, 마법과 마나는 크게 달라요. 따라서 교단이 이기의 문을 열 수 있다고 해서 같은 것을 미스루기의 마나로 할 수 있다고는 생각할 수 없죠. 그럼 미스루기는 허세를 부리는 건가요? 꼭 그렇다고는 할 수 없을지도 몰라. 아무런 근거도 없이 사람을 믿게 하는 건 무리일 테니까. 그 근거라는 게 뭔데? 그건 모르겠지만. 저도 하나 가설을 세워봤습니다만 들어보시겠습니까? 호프스, 말해봐. 저희는 교단 이외에 이기의 문을 열 수 있는 조직을 알고 있습니다. 서쪽에서 세력을 떨치는 일당인가? 미스루기 황국에 이해되지 않는 침략 행위, 그리고 도아쿠다 군단의 침공. 이 사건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본다면 이미 도아쿠다는 미스루기를 지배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미스루기의 침략 행위는 도아쿠다 군단의 세계 정복의 일환인 건가? 그리고 또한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네, 안녕하세요. 아메리아와 자유조약 연합만을 적대하는 이유도 이치에 맞습니다. 정확히는 그 둘을 적대하는 것이 아니야. 우리 엑스크로스 부대를 표적으로 삼았다는 건가? 처리하기 좋게 악의 세력들이 이렇게 모여주네 또. 아마 그럴 테지. 어디까지나 가설이지만 검토할 여지는 있겠죠. 하지만 미스루기를 내버려뒀다간 또 오늘처럼 강제적인 수단으로 주변 자치도시를 침략할지도 몰라요. 그거라면 당장은 걱정할 필요 없어. 우페이가 가진 데이터를 이용하면 미스루기와 이계인의 연락 네트워크를 침입해서 파괴 공작을 할 수도 있다. 어휴, 테러리스트들. 시간을 벌 정도는 되겠군. 그 사이에 우린 별동대와 합류해서 도아쿠다 군단을 치면 돼. 우린 마나의 나라를 떠나게 되는 건가? 이런저런 일이 있었지만 우페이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같이 싸우게 되었네. 뭐야, 조금은 기뻐하라고. 이 낯선 세계에서 재회했으니까. 난 너처럼 들떠있을 생각은 없다. 여전하네, 넌. 내 싸움은 아직 나아갈 방향도 정해지지 않았다. 리리나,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거냐?